지역교육의 의미 있는 움직임을 전해드리는 지역교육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창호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산에서는 하윤수 전 교육감이 선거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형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재선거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전북에서도 비슷한 일이 생길 가능성이 나왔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서거석 전북교육감이 법정에서 당선 무효형을 받았습니다. 이 허위사실 공표죄로 기소된 서 교육감에 대해 이심 재판부가 벌금 오백만 원형을 선고한 겁니다. 이 공직선거법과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에 따라 범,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아직 대법원 선고가 남았는데 만약 이심 판결이 대법원에서도 인정이 되면 서 교육감은 그 직을 내려놔야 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된 건가요?
네, 일단 서 교육감이 전북대 총장을 하던 시절 이 동료 교수를 폭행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점이 문제가 됐습니다. 이 교육감 선거 토론회에서 이 폭행 사건에 대해 서 교육감은 어, 동료 교수를 때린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고 또 에스엔에스에 상대 후보가 진실을 호도한다며 게시물을 여러 차례 올렸던 겁니다. 예, 재판부는 토론회 발언에 대해서는 상대 후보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나온 소극적 부인으로 보고 무죄 판단을 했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은 당선 목적으로 작성된 허위 게시물로 봐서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서 교육감은 재판부 판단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즉각 상고 의사를 밝혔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언제 나올지 예상하기는 사실 좀 어렵지만 만약 이심 판결이 그대로 인용이 된다면 전북교육감 선거 역시 부산교육감 선거처럼 재선거를 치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대법원 판결이 삼월 이후로 넘어가게 되면 이 공직선거법에 따라 내년 지방선거가 치러질 때까지 선거를 다시 치르지 않고 부교육감 대행체제로 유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삼심의 판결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시기도 중요한 거네요.
네.
자, 그런데 지금 임종식 경북교육감에 대한 일 심 판결도 최근 나왔는데 경북교육감 선거는 어떻게 전망이 됩니까?
네, 일단 임종식 경북교육감도 이 교육공무원을 동원을 해서 선거운동을 하고 당선 직후에는 직무와 관련해 수천만 원대 뇌물을 받았다는 혐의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최근 일 심 재판부가 이 사안에 대해서 징역 이 년 육 개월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선거 공정성을 해친 부분이 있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일단 재선거를 치를, 치를 가능성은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문제가 됐던 선거가 지난 이천십팔 년에 치러진 선거여서 이 당선 무효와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다는 전망이 많이 있고요. 다만 공무원법에 따라서 대법원에서 만약 징역형이 확정이 되면 그래서 교육감직이 박탈이 되는데 이 경우에도 다음 선거까지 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마 재선거는 치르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교육감들이 잇따라 법정에 서는 모습이 조금은 씁쓸하기도 합니다.